와, 그러네. 진짜 이렇게 쫑 나서 죽어버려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너무 그랬나요?
와, 개꿀이다.
어, 이건 뭐냐?
아, 씨.
붙은 거 아니에요?
아유, 한번 확인하세요.
아, 뭐 알았어요.
탱크도 지나가요, 탱크도.
탱크가 지나간다고요?
네. 이야.
아, 운이 너무 좋다.
종찬이 형 오셨어요? 그래? 진짜 그렇게 생각해?
나이스. 이 점 넘고.
딱 붙어라. 그냥 개어렵게. 니 이거 쳐봐.
뭐 이거 어렵다는 거야?
어, <laughs> 개어려운데?
넌, 넌 이게 어려워?
아, 이거 좀 잘 쳤어. 이거 어려웠는데? 아니, 키스가 좀 나줬네.
하! 아, 어렵구나, 너는 이런 게.
아니, 키스가 좀 나줬네요, 제가 방금.
뭐, 몽키스요. 안 났어요.
났어요. 진짜 무조건 났어.
안 났어요. 안 났어요.
나중에 니 편집할 때 돌려보세요.